여러분들 안녕하세요. 화초랑사는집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여기 남사들꽃농원이에요. 야생화 도소매 여름 수국 대방출. 지금 수국을 20% 세일을 하고 계시죠. 그러니까 이제 이 밖에도 수국이 많이 있어요. 이렇게. 그런데 지금 여기 밖에 뜨거워가지고 도저히 서 있을 수가 없는 관계로 이제 여기 매장 안에 있는 수국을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뜨거워라. 자, 여기 지금 들꽃농원에 가장 많이 나와 있는 수국이 목수국입니다. 라임라이트라고 하는 목수국이에요. 제가 지난 영상에서도 뭐 말씀을 드렸지만 가격이 다 다릅니다. 집 화원마다. 하지만은 이제 다른 곳은 거의 비슷비슷비슷해요. 뭐 돈 1,000원 차이 이렇게 나는데 들꽃농원만큼은 다른 곳보다 가격이 확 차이가 나죠. 다른 곳에서 이 목수국 거의가 2,000원을 판매를 하십니다. 2,000원에. 이 남사에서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남사 기준으로. 남사가 다른 동네보다는 이 가격이 좀 저렴한데도 2만 원에 판매를 하세요. 하지만 이 들꽃농원만큼은 이 라임라이트 목수국을 15,000원에 판매를 하십니다. 그리고 거기다가 또 20% 세일도 해주시죠. 그럼 이게 12,000원이라는 얘기예요. 이제 여러분들께서 많이 오셔서 이제 수국을 데려가셨는데, 자, 이거 20cm쯤 되는 그런 직경, 그런 풀분에 심겨 있습니다. 자, 꽃송이 무척 많이 매달려 있어요. 예, 여러분들께 제가 말씀을 저번에도 드렸지만 이 가지가 많으면 꽃이 그만큼 많이 달리기는 하겠죠. 이 가지 끝마다 이제 이렇게 꽃을 다 매다니까. 가지가 10개면 10송이 꽃이 핍니다. 가지가 5개면 5송이 꽃이 피고요. 그렇지만 꽃이 왜 이렇게 가지가 많으면, 만약에 가지가 10개면 꽃이 10송이를 피우려면 나눠 먹기를 하는 바람에 얘들이 꽃이 작아요. 꽃송이가. 그러니까 뭐 잘 잔잔한 꽃을, 작은 꽃을 여러 개 보시려면 그냥 10개 다 놔두시고, 이제 예를 들어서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리고 꽃송이를 좀 크게 그렇게 보시고 싶으시면 이제 가지치기를 한 5개는 해주시면 됩니다. 한 5개 가지치기 하시고 5대만 남겨놓으면 이제 큰 꽃이 5송이가 이제 피게 되는 거겠죠. 그러니까 그거는 이제 여러분들 취향에 따라서 이제 작게 많이 보시고 싶으신 분들은 그냥 키우시고, 크게 이렇게 꽃송이를, 큰 꽃송이를 보고 싶으신 분들은 이제 가지를 조금 정리를 해주시면 되겠어요. 아, 요 말씀 또 제가 저번에 드렸는데 다시 한번 또 말씀드렸습니다. 자, 목수국 지금 이제 15,000원 저기 세일해가지고 20% 세일해갖고 13,000원에, 아니 12,000원에 데려가실 수가 있고요. 자, 이쪽으로 보시겠습니다.
요 아이가 등수국이에요. 자, 이렇게 덩쿨성. 아, 이게 지지대가 지금 가운데 있는데도 이제 이런 거는 이제 데려가시는 이웃님들께서 직접 이렇게 올려서 이렇게 해주셔야 됩니다. 그 지지대를 이렇게 해서 이제 고정을 시켜주시면 되겠고요. 이 등수국을 제가 저번 영상에 저기 양재 허브 야생화 판매장에서 제가 보여드렸습니다. 거기도 이제 꽃이 아직 만개한 아이는 없고 아직 이렇게 참꽃, 여기는 헛꽃, 아, 헛꽃이 여기 좀 나왔네요. 이 아이도. 자, 이렇게 헛꽃만 좀 몇 개 피어 있고요. 요 안에 있는 참꽃은 아직 피지를 않았습니다. 자, 중요한 건 가격이죠. 제가 허브 야생화 판매장에서도 가격을 말씀을 드렸습니다. 10만 원이라고. 그런데 들꽃농원은 10만 원에서 20% 세임을 하면 얼마일까요? 그럼 8만 원이죠. 여기는 애당초에 8만 원을 받으십니다. 가격을. 이제 그 사이즈는 다 똑같아요. 이 저기 화원에서 나오는 사이즈가 다 같기 때문에, 아, 이제 수국 키만 한 1m, 지금 이제 지지대 세워준 키가 1m예요. 그리고 이제 이 덩쿨 뻗는 거는 이제 거기에 키에 상관하지 않고. 그런데 8만 원의 가격 책정이 되어 있고, 요것도 수국이기 때문에 20% 세일이 또 들어갑니다. 그러면 28, 26, 6만 4천 원에 데려가실 수가 있는 거예요. 너무너무 참 <laughs> 뭐라고 얘기를 해야지. <laughs> 자, 8만 원 책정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에서 20% 세일이 또 되는 거예요. 6만 4천 원. 너무 저렴하지 않나요? 진짜 여기 들꽃 사장님께서는 참 어떤 그런 막 그 욕심이 없으신 분 같아요. 제가 볼 때도. <laughs> 아, 저 마당만 있으면은 정말 이거 정원만 있으면 얘 얼른 데려갈 것 같아요. 아, 꽃이 여기 이제 사진이 있는데 그림 여기 사진 이렇게 아름답네요. 아, 이거 진짜 막 욕심이 많이 납니다. 에이. <laughs> 그렇지만은 어쩔 수 없. 자, 등수국은 그러니까 이제 어쨌든 64,000원에 데려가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핑크 백당. 이제 여기 지금은 여기다 이름표에다 수국이라는 이름을 붙여 놓으셨지만 처음에 저도 이 백당이 수국 종류인 줄 몰랐어요. 그냥 핑크 백당 이렇게만 처음에 이렇게 써 있어가지고 몰랐는데 이것도 수국 종류라고 합니다. 얘, 그러니까 말하자면 우리나라 토종 수국이 이 백당인 거예요. 이제 어르신들은 좀 아시더라고요. 자, 꽃이 졌는데 얘는 이렇게 열매가 맺었네요. 아, 그러니까 꽃대를 막 저기 이렇게 잘라주잖아요, 저희는. 그런데 꽃대를 안 잘라주면 이렇게 또 열매 맺는 아이들도 있더라고요. 그렇다고 뭐 꽃 안 잘라준다 해서 다 열매 맺는 건 아닙니다. 뭐 찔레나 이런 애들은 이제 열매를 맺죠. 뭐 저기 뭐야 그 아유 그때 그거 뭐가 같이 생기네. 아유 생각이 또 안 나. <laughs> 자, 이 아이는 핑크 백당이고요. 이 아이는 또 한라 백당이라고 합니다. 잎이 좀 요건 저기 단풍나무 잎같이 생겼네요. 여기 한라백당은 17,000원, 핑크백당은 25,000원이에요. 뭐 파란 스티커 붙어 있으니까 이 수국 종류들 그냥 무조건 월동 다 되죠. 자, 여기에서 이제 20% 세일도 이렇게 하시면 돼요. 이거 17,000원이니까 27, 24, 34,000원, 그러니까 3,400원 빼. 그러면은 13,600원. <laughs> 자, 이렇게 핑크 수당, 아니 핑크 백당, 한라 백당 수국들도 보여드렸고요. 저는 솔직히 이 Endless Summer가 완전 히트라고 생각합니다. Endless Summer 저기 처음에 수입품으로 그냥 나왔을 때는 요런 15cm쯤 되는 그런 풀분에 이렇게 뭐 상표 붙어 있고 저기 수입품이니까는 이제 이 화분이 좀 다르죠. 그렇게 해갖고 요 15cm짜리가 5만 원이었었어요. 그러더니 이제 우리나라에서 가지고 이 Endless Summer가 나오기 시작을 했습니다. 가격이 지금 10,000원이에요. 5만 원씩 그렇게 했는데 지금 우리나라에서 삽목을 해서 나오니까 이제 10,000원씩 이렇게 저렴하게 나왔습니다. 15cm짜리 이제 크기는 같아요. 그 5만원짜리 전에 그 아이랑. 그런데 지금 10,000원씩 판매를 하시면서 여기에서 또 20% 세일을 해주시죠. 그러면 8,000원입니다. 이 Endless Summer 8,000원. 기가 막힌 가격입니다. 미친 가격이에요. <laughs> Endless Summer 저도 지난주에 와서 하나를 데려갔는데, 이 이제 다른 수국들은 이제 산성 토양, 뭐 알칼리성 토양의 성질에 따라서 이제 분홍색, 청색 이렇게 계열이 나누고 또 이제 분갈이를 다른 흙으로 하면은 또 뭐 색상도 바뀌고 하는데, 이 Endless Summer만큼은 토양의 성질에 상관없이 한 가지 색으로 계속 꽃을 피운다고 하는 아이입니다. 그래서 더 매력이 있는 것 같아요. 내가 이제 청색 계열 좋아하면은 청색 꽃핀 아이를 한번 데려가면은 계속 청색으로 꽃을 피우고, 자, 그리고 제가 15cm짜리를 제가 이제 10,000원에 소개를 해드렸어요. 20% 하면 이제 8,000원 소개를 해드렸고, 요 Endless Summer 이제 여기 삽목둥이 많이 안 큰 아이들 기본 포트에 있는 아이도 왔습니다. 아이고, 그러면 요게 지금 3,500원이에요. 기본 포트인데. 그러면 요것도 20% 세일이 되는 거예요. 요것도 수국이니까. 그러면 여기서 7,000원 빼면 얼마야? 1,800원. 아니, 2,800원. 2,800원이네요. <laughs> 어쨌든 지금 수국을 데려가실 만한 아주 절호의 기회입니다. 지금 남사들꽃농원에 아니요, 수국 잔치가 열렸습니다. 볕이 아무리 뜨거워도 요 아이들을 보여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laughs> 물칸나, 이 꽃핀 아이는 저 안쪽에 있습니다. 아주 오렌지색으로 그렇게 기가 막히게 꽃을 예쁘게 피우는 물칸나. 그리고 또 갈대인데 이 아이는 무늬갈대라고 합니다. 이거 수생식물이죠. 다 같은 이제 수생식물이에요. 여기 쪽에 보면은 이거 이제 어리연입니다. 어리연. 흰색 꽃이 피는 어리연도 있고요. 어리연은 12,000원이네요. 이것도 물무궁화도 있습니다. 물무궁화 흰색 2만원. 와, 이거 2만원이네. 그리고 물타알리아. 참 제가 이 아이가 참 예뻐요. 잎이 참 예쁘다고 보여드렸고, 꽃핀 아이는 아직 안 보여드렸더니 짠, 오늘 이렇게 꽃을 피우고 있습니다. 보라색, 흰색. 그러니까 포엽이 흰색, 그리고 보라색으로 꽃이 나오네요. 자, 이거는 이제 타알리아라고 하는 아이. 가격도 저렴해요. 10,000원.
우와, 가시연. 이 아이는 저번에 제가 못 보여드렸네요. 가시연 3만원이에요. 와, 이 잎 좀 보세요. <laughs> 얘는 꽃이 안 펴도 잎만 봐도 되게 예쁘네요. 그죠? 아, 가시연 3만원. 역시 몸값이 있습니다. 3만원이에요. 또 이 아이는 이제 물수선화라고 하는 아이였는데 이제 꽃이 다 졌습니다. 10,000원씩이네요. 이거는 또 뭐 온대 수련이래요. 온대 수련? 뭐 온대 수련, 뭐 이런 한대 수련이 따로 있나 봐요. 이건 수련. 이것도 2만원씩입니다. 지금 여름에는 뭐 마당이나 어디 정원 있으신 분들도 이런 수생식물 하나 딱 갖다가 저기 막 돌절구나 뭐 아니면은 정말 옥상 같은 데도 막 큰 함지박 놓고도 이 수련들 많이 키우세요. 아하, 그렇게 하면 시원하고 좋지요. 또 연꽃이 지고 나면 연밥, 그 연씨앗도 맛있게 먹을 수도 있고요. <laughs> 자, 이렇게 수련들도 많습니다. 한라개순마도 많고요. 자, 이 꽃이 물칸나 꽃이죠. 지금 밖에서 보여드린 아이는 이제 꽃대가 없어서 지금 이제 매장 안에 있는 물칸나 보여드립니다. 이거 15,000원이에요. 그리고 이제 확실히 너무 밖에 너무 뜨거우니까 애들이 꽃을 제대로 못 피우는 것 같아. 여기 안에 들어오니까 그러니까 연두 지금 여기 꽃몽울 다른 거 보세요. 아, 청초하죠. 자, 35,000원입니다. 요 연은. 그리고 흰 어리연이라고 제가 밖에서 보여드렸는데 그 아이도 꽃대가 없었습니다. 근데 자, 보세요. 얘는 꽃에 무슨 솜털이 바글바글 붙었네. 그죠? 요렇게 앙증맞은 꽃을 피우는구나 얘는. 얘도 이제 너무 뜨거워갖고 새들새들 해가지고 지금 안으로 들여놓으셨나봐요. 근데 그래도 금방 조금만 저기 이렇게 시원한 데다 있으면은 이제 금방 또 살아납니다. 그리고 지금 요런 애들은 어우, 새 잎이 나왔어요. 여러분들께서도 이런 아이들 키우시다가 이제 묵은 잎이 좀 저기 하면 묵은 잎 다 잘라주세요. 다 떼내주시면 새 잎이 또 이렇게 또 많이 나옵니다. 자, 어리연 요것도 12,000원이에요. 스티로폼 박스이긴 하지만 물에서 동동 떠 있는 <laughs> 물배추. 요게 물배추 노란색으로 꽃이 핀다고 합니다. 노란꽃 3개 2,000원씩 판매해요. 옥잠화는 있었는데 옥잠화는 다 판매가 됐나 봅니다. 자, 아이고 아이고 더워라, 숨차고. 자, 오늘 이제 들꽃농원에서 오늘은 이제 저기 수국을 본격적으로 많이 보여드렸습니다. 아우, 등수국 진짜 히트입니다. 다른 데서 10만원씩 하는 거 여기선 8만원이고 거기다가 또 20% 세일도 해주시고. 자, 수국들 판매 저렴하게 하니까 오셔서 많이 구매들 하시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이웃님들 너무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뵙도록 할게요. 아우, 더위 이겨가세요. 이 여름을 건강하게 지내야 겨울도 건강하게 지낼 수가 있다고 합니다. 이웃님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